요즘 연예계가 신정환과 또 엠씨몽의 소식으로 떠들썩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다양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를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신정환 씨 소식 좀 알아보겠습니다. 신정환 씨가 지난 이십칠 일 필리핀으로 출국해서 이제 거의 삼 주가 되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여전히 귀국을 안 하고 있죠.
예, 귀국을 안 하는 걸까요? 못 하는 걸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신정환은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도 여전히 귀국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필리핀에 머물고 있죠. 병원에서 퇴원하고 난 뒤에 호텔에 잠깐 들렀다가 거처를 다시 한 리조트로 옮긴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아, 병원에 입원한 게 쇼로, 쇼로 드러난 만큼 파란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위 사람들에 따르면 처음 병원 소식을 알릴 때만 해도 상황이 역전될 수 있을 것이라는 미련이 있었답니다. 이쪽은 다 내 편이다, 뭐 이런 분위기였다는 거죠.
네.
하지만 뎅기열이 아니라는 진찰 결과가 드러나면서 한국 여론이 상당히 악화되고 나서야 비로소 사태 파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국내 상황이 굉장히 좀 심각한데요. 이런 와중에 또다시 신정환 씨가 도박장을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네. 이 한 인터넷 매체에 따르면 신정환 십삼 일 새벽 여자친구와 막탄섬에 있는 카지노에서 나타나 한 시간여 동안 바카라를 즐겼다는데요. 이 부분 좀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전에도 계속 도박장을 찾았다는 목격담이 끊이질 않았으니까요. 아, 현지를 찾은 매니저는 그 현 신정환이 그 이후로는 도박을 하지 않았다고 이제 주장을 했는데요. 하지만 이 매니저가 신정환이 잠적했다고 이야기를 옮긴 만큼 신빙성이 있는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고요.
네.
사실 신정환과 소속사는 도박 문제로 줄곧 갈등이 있어왔습니다. 결국 매니저는 홀로 귀국하고 말았는데요. 이번 갈등이 이런, 이번 신정환 사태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신정환 씨가 안 오는 거냐, 못 오는 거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네.
현지에서 또 유력 인사가 뒤에 있다 이런 얘기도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고요. 또 자세한 설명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애초 신정환 씨 소식이 전해질 때부터 현지 한국계 유력 인사가 돈을 빌려줬다는 이야기들이 끊이지 않고 전해졌는데요.
예.
아, 이 유력 인사가 신정환을 그 입원시키고 현지 관계자들의 입을 맞추도록 했다는 그런 주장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런 이야기들을 어느 정도 알고 확인한 상태에서 신정환을 이제 국내로 들어오도록 유도한 곳이 있는가 하면 아무 생각 없이 놀아난 곳도 있긴 있고요. 아, 갖가지 설이 난무하면서 전해져 오는 소식 중에 그 옥석을 구분하기가 힘든 상태가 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신정환이 필리핀에서 도박을 했고 어떤 이유로든 귀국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그를 보살피고 있던, 감시하고 있던 누군가가 있다는 것이고요. 아, 이럴 경우 현지 영사관의 직무유기도 따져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어, 신정환이 뎅기열에 걸렸다고 그대로 전한 곳도 영사관이었고요. 억류된 게 아니라고 전한 것도 영사관이었습니다. 거짓이 드러난 만큼 자국민 보호를 위해서 전후관계를 파악해야 할 텐데 여전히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있고요. 민사에는 불개입이라는 원칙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런 원칙도 최소한 할 일은 하고 내세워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신정환 씨 사건이 엉뚱한 곳에 튀기도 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예, 어떤 매체가 신정환이 도박할 때 또 다른 뭐 탑스타가 같이 하고 있었더라, 뭐 이런 카더라식의 기사를 썼는데요.
네. 예.
아, 그대로 그 뒤로 이제 무책임한 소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티즌이나 누군가가 지목을 하면 아니라고 각 연예인들이 해명을 해야 됐고요. 마치 인민재판이나 마녀사냥 같은 형국이라고 할까요? 잘못이 있든 없든 누군가 고발을 하면 심판대에 올라서 마치 죄인처럼 몰리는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데요. 아, 좀 자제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결국 신정환 씨를 한 시민이 고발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서도 퇴출되고 있죠.
네, 인천에 사는 한 시민이 신정환을 도박 및 외환관리법, 여권법 위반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을 했는데요. 아, 고발과는 별개로 경찰에서도 내사 움직임이 있습니다. 원래 경찰에선 신정환 사건을 단순 해프닝 정도로 생각하고 사건 배당을 하지 않았는데요. 사안이 심각해지고 국민적인 관심사로 떠오르자 내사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정환이 귀국할 경우 바로 경찰로 직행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이유로 신정환이 귀국을 꺼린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고요.
네.
하지만 돈 떨어지고 배고프면 집에 돌아온다는 게 만고의 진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일단 신정환이 출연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은 신정환 없이 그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퇴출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케이비에스는 확정을 했지만 엠비씨는 귀국을 하면 정확한 입장을 들어보고 결정한다는 게 아직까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케이블은 이미 녹화가 모두 끝난 상태고요.
네. 이제는 엠비, 엠씨몽 소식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엠씨몽이 병역 면제를 위해서 고의로 치아를 발치했다, 이러한 병역 비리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네.
엠씨몽이 강하게 반발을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바로 어제죠. 엠씨몽이 자신의 미니 홈페이지에 어떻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있겠느냐며 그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네.
아, 요약하자면 원래 이가 그 굉장히 안 좋았는데 돈이 없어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었고 그 결과 다 뽑다 보니까 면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
맹속호 거짓이 없다고 했고요. 어, 게시판에 올라온 자신에 관한 글들을 다 보고 밤잠을 설치지 못하, 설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전했고요. 반드시 오명을 벗을 것이란 각오를 다지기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일부 네티즌들이 깨끗이 사과를 하며, 하라며 여전히 불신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엠씨몽이 공무원 시험 등을 이유로 또 일곱 번의 군 입대 연기 신청을 한 것이 이건 또 어떤 이유냐, 이런 주장들도 있어요.
예, 엠씨몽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그 섣불리 판단하기보단 냉정하게 결과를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태진아 이루 씨를 엄하게 단죄하지 않았습니까? 그 작사가의 말에 그 놀아난 것도 모르고 태진아 씨 이야기를 믿지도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엠씨몽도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공무원 시험으로 연기한 것에 대해서는 엠씨몽 역시 자세한 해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예.
사실 그동안 일부 연예인들이 공무원 시험을 응시하는 방법으로 입대를 연기하는 방법을 종종 썼습니다.
네, 엠씨몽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군요.
행정, 예, 행정고시까지 본 뭐 연예인들도 있고요.
예.
어, 사실은 일반인들도 이 수법을 더러 쓰는데 아무래도 공인이라면 좀 더 행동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아무래도 불법은 아니더라도 그 군대를 좀 미루고 연예 활동을 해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있었다면 거기에 대한 그 다른 방식이 있지 않았을까, 좀 도의적 책임도 분명히 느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아, 모쪼록 이런 부분은 엠씨몽이 정확한 태도를 밝혔으면 합니다. 이와는 별도로 방송사에서는 이제 출연하고 있는 프로그램 하차 여부를 논의하고 있는데요. 아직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니지만 국민 정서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엠씨몽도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자숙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군대를 안 가서 아무래도 시간이 좀 많을 테니까요. 수사당국 역시 연예인이란 이유로 불이익을 주지 않고 정확한 조사를 해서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정환 그리고 엠씨몽. 두 사람의 현재 상황을 좀 표현하자면 첩첩산중이라는 표현이 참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사람의 주장을 믿을 수 있게 된다면 참 좋겠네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투데이 전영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